한국드론교육센터 광명시교육지원청에서 드론 체험 직무교육 실시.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광명시교육지원청을 방문하여 시설관리직 공무원을 대상으로 약 세 시간 동안 드론 체험과 직무교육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드론 기술의 실제적 활용 방법을 배우고 이를 직무에 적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직무교육과 드론 체험의 융합. 이날 프로그램은 드론의 기본 원리를 배우는 이론 강의와 실제 드론을 조종하며 실습하는 체험 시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전문가의 지도 아래 드론의 조종법을 익히고 드론 활용의 다양한 가능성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특히 시설 관리 분야에서 드론을 활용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사례와 실질적인 활용 방안을 공유하며 교육생들의 관심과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드론 교육의 의미와 성과. 이번 직무교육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공무원들이 드론 기술을 직무와 결합해 새로운 업무 방식을 모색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드론을 활용한 시설 점검과 관리의 효율성을 강조하며 드론이 공공행정에서 얼마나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교육 관계자는 드론 기술은 이미 다양한 산업에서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았다며 앞으로도 드론 활용 교육을 통해 공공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역할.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중고등학교부터 공공기관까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드론 기술 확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번 광명시교육지원청 방문도 그 일환으로 드론 기술의 실질적 응용 가능성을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